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번 주 토요일인 4월 8일에는 울산 정관암에서 개최되는 산사음악회인 차시락의 밤에 초대가수로 출연을 합니다. 차시락의 밤이 개최되는 정관암은 울산 울주군 삼동면 대박길 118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벌써 정관암에는 이렇게 현수막까지 설치를 해놓고 준비가 한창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 차시락의 밤이 개최되는 정관암은 조금 한적한 곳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의 공식 팬카페인 유진가드에서 편리한 교통편도 준비를 하고 있고, 정관암 오시는 방법과 주차 방법 등을 상세하게 공지를 해놨습니다. 고속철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울산 통도사에 도착을 해서 대합실 2번 출구로 나오시면 카페에서 셔틀버스를 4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울산역에서 12시, 1시 30분, 3시, 4시 30분 4회 운영을 합니다. 고속버스와 시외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울산 고속터미널까지 가지 말고 울산 톨게이트에 나오시면 있는 신복 로타리 정류소에 하차해서 그 자리에서 카페 셔틀버스를 이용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신복 로타리 정류소에서는 12시 30분, 2시, 3시 30분, 5시 이렇게 4번 셔틀버스를 운행을 합니다. 자차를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은 문수 IC에서 내리면 하장마을 입구까지 편하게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차를 가지고 오시는 경우 주차하는 방법은 하작교차로가 있는 하장마을 입구에 왕복 4차선 도로 중에 2개 차선과 공터를 주차장에서 주차 안내 및 차량 통제를 하는데, 정관암 옆에 있는 주차장에는 사전 출입증을 받은 차량만 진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임시주차장인 하장마을 입구에서 정관암까지는 1km 정도 거리가 되는데, 참석자 운송을 위해서 배치된 승합차 2대를 이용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울산 정관암에서 열리는 차시락의 밤은 조용한 산사음악회로 진행이 됩니다. 전유진 가수가 산사음악회에는 처음으로 출연을 하는데 과연 어떤 노래를 부를지가 매우 궁금하고 기대도 됩니다. 차시락의 밤에서 어떤 노래를 부를지는 아직 공개가 안 됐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유진 가수가 그동안 불렀던 노래 중에 편애 중계 때 불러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고, 현재 조회수가 1915만 회로 2천만 조회수를 향해서 가고 있는 훨훨훨을 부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훨훨훨의 가사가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 이런 내용으로 해탈의 의미가 있는 가사이기 때문에 산사음악회에 딱 맞는 곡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전유진 가수는 편애중계 때 전유진 가수는 편애중계 때 훨훨훨을 부른 이후에 방송에서나 행사에서도 훨훨훨을 부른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행사 때 가끔 앵콜송으로 무반주로 짧은 소절을 부르긴 했었지만 훨훨훨을 제대로 부른 무대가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 산사음악회인 차시락의 밤에서 제 개인적인 예상대로 훨훨훨을 부른다면 너무나도 어울릴 것 같고 전유진 가수가 제대로 무대에서 부르는 훨훨훨 무대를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이번 차시락의 밤에서 전유진 가수가 어떤 노래를 부를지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지만 어떤 노래를 선곡해서 부르던 산사음악회의 멋진 분위기와 전유진 가수의 멋진 노래가 기대가 됩니다. 산사음악회라는 특별한 분위기에서 전유진 가수가 부르는 멋진 노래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